안녕하세요. 아들, 딸, 맘입니다. 오늘은 에센셜 오일에서 어, 페퍼민트에 대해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에센셜 오일은 자연이 주는 천연 허브 식물을 사용하여 좋은 물질을 추출한 식물 원액이에요. 자연이 주는 이로움을 일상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저는 진짜 삶의 질이 상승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도 삶에 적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페퍼민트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센셜 오일로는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어요. 생활에 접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아들, 딸을 키우면서 머리가 긴 딸을 위한 헤어 에센스, 사춘기 여드름이 심한 아들들을 위한 미스트, 성장통을 앓고 있는 아들을 위한 성장통 마사지 오일 등 여러 가지를 블렌딩하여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은 시험 기간인 우리 아들을, 딸들을 위해서 페퍼민트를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페퍼민트는 첫 번째로 머리를 맑게 해줘요. 좋은 기분이 들고요. 스트레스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로마 오일 페퍼민트를 아이들이 학교 가기 전에 아니면 수업할 때, 공부할 때 귀 뒤 쪽이나 관자놀이 쪽에 한 방울씩 손에 넣어 손으로 묻혀 이렇게 발라주면 아이들이 기분을 조금 좋게 해요. 개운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머리를 맑게 해주기 때문에 기억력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시험 기간인 요즘 제가 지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공부를 하고 있는 아들 인사해주세요. 자, 여기 에센셜 오일 좀 열어주시겠어요? 네, 아로마가 아주 익숙한 아이입니다. 페퍼민트를 한 방울 귀 뒤에 발라주고 공부를 하게 되면 공부가 아주 잘 돼요. 바르기 전에 공부 시험 점수가 몇 점 나올 것 같았어요?
칠십 점.
그럼 지금 바른 후는 몇 점 나올 것 같아요?
오, 백 점.
오, 페퍼민트의 효능 보셨나요? 자신감까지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집에서 사용할 때 페퍼민트는 아이들 학교 갈 때 마스크에 이렇게 한 방울 네, 해서 마스크를 쓰고 학교를 가게 되면 학교 갈 때까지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어느 정도로?
최고로 좋아요.
네, 마스크에 페퍼민트 한 방울을 묻혀서 가게 되면 아이들이 스트레스도 없어지고 머리를 맑게 해주어 기분이 좋습니다. 저도 운전할 때도 마스크에 페퍼민트를 한 방울씩 뿌려서 운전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마스크를 벗지 않고 운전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생활에서 활용되는 세 번째, 요즘 건조한 날씨에 집에서 가습기 트시죠? 저는 페퍼민트를 페퍼민트의 기분 좋은 향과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향들을 이렇게 첨가를 합니다. 네, 네. 이렇게 넣고 아이들이 잠잘 때나 공부할 때 페퍼민트 향이, 공부가 어때요?
좋아요.
네, 지금까지 저희 아들의 실제 후기였습니다. 여러분도 아로마 에센셜 오일 페퍼민트로 기분 좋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스트레스 없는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